옥수수.
야, 근데 대표님, 이게 옥수수 그 자란 걸 보니까 이렇게 좀 대가 실하잖아요, 지금.
네. 네. 네.
실하고 잎을 보니까 벌써 아유, 이거 여기는 만풍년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벌써 옥수수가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새까마잖아요. 이거 영양.
까맣잖아요.
응.
홍, 홍천 옥수수는 전국에서 알았습니다.
이게 막 영양이 넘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옥수수를, 우리가 양강에서 우리가 옥수수 심을 때는 한 주먹거리밖에 안 돼.
그러니까 그
여기는 옥수수가
옥수수가.
대체로 뭐 열세 줄, 열두 줄, 근데 여기는 열여섯 줄, 뭐 스무 줄 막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이래요. 예. 예. 예.
아, 이런 줄이요?
예, 예.
예, 예, 그 줄을 보고 이제 영양을 본단 말이에요.
어머, 그거 어떻게 알아요?
네.
아, 진짜?
네.
예.
여기는 옥수수도 완전히 그 자기 영양을 다 가지고 이제 옥수수가 자라요.
야. 아니, 근데 지금 옥수수 밭에도 풀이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 여기는 어떻게 비닐도 안 싸는데 어떻게 하나도 없어요?
아, 여기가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응.
자라기 전에
응.
어
여기다 이제 풀 다 죽는 그걸 살처제를
살초제? 아.
풀이 안 자라게.
풀이 안 자라게.
음.
예, 그러면 어, 없어요.
근데 북한은 좀 그런 약이라도 만들지 그럼.
우리가 북한 같은 경우는 약을 만들, 뭘 만들겠어요?
약을 만들 거 뭐 뭘로 만들겠어요? 예?
그러고 농사 안 돼갖고 근데 또 거짓말 보고 뭐 우리는 만풍년 이렇습니다.
그, 그 다음에 또, 그,
만풍년이 다 어디 가냐고요.
그, 그래요,
그죠?
막, 막 집에 가고 없어요.
그요.
맨날 티비는 만풍년이야. 거기도 뭐 무슨 뭐 어선이 넘치게 잡았다는지.
아, 그, 나는 북, 여기 와서도 회를 안 먹었어요.
어.
왜냐하면 우리 북한에서 회를 먹어봤어요. 너무 못 먹어봤어요.
어, 거기 잡은 거 다 어디로 갔는지.
예. 어.
어, 푹 썩어야지 먹었으니까 나 진짜 해물 맛이 그런 줄 알았어요.
예.
어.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는 예, 없어서 못 먹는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소고기를 먹겠냐 하기 때문에 아, 소 안 먹어요.
음. 어.
왜 안 먹? 아, 그 질긴 거 왜 먹냐고.
그치. 어쩌다 일생에 한 번 먹어봤는데.
아, 북한에서 소고기 한번 먹자면
살인자예요, 살인자. 소, 소고기 아무, 아무 사람 막 잡아 못 먹어요.
뭐 먹, 뭐 먹는 데다가 어쩌다가 죽은 소고기를 먹으면 질기긴 왜 그리 질겨.
예. 죽은 소고기 이제. 예. 예.
텅텅 튀잖아요.
야,
그러니까,
<laughs>
입안에 뭐 하루 종일 씹어도.
그러니까 북, 북한 소는 불임소잖아요. 일을 많이 하다 나니까 소가 이게 고기는 없으니까, 예?
음.
살은 질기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소고기 먹으니까 입에 녹, 녹는다니 나 뭔 소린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어느새 없어졌어?
어, 어느, 뭐 이게 무슨 소고기야? 어, 돼지고기보다 더 연한데?
어,
이제는 소고기도 너무 잘 먹습니다.
음.
에,
<laughs>
어, 없어서 못 먹습니까?
누가 사주면 뭘 먹겠냐고
예.
아유.
물어보면 한우 사주세요.
한우. 아, 그렇죠.
예, 이제는 한우.
정말 네, 여기는 감자밭인데 이건 우리 밭이 아니고 이제 남의 밭이.
이거 감자인가 보다. 남의 밭이구나.
응.
예.
어, 남의 밭에는 감자밭에 풀이 좀 보이네.
예. 그러니까
어, 풀이 보이네.
감자밭에는 원래 풀이 좀 있어야 되나요?
예. 아니요. 그거는 꼭 아닌데 이제 관리가, 예.
어, 관리를, 관리한 사람, 야, 여기 풀이 많네.
랑 이랑.
이런 밭은 어떤 부리가 많나 하면은 이제 서울에서 땅을 사놨어.
아, 땅을
응,
근데 땅을 사놨는데 농사를 안 지면 그것도 불법이에요.
사놓고.
응,
오, 그래요? 한국은?
농사 땅을 땅은 농민들이 가, 갖고 해야 되잖아요.
응, 응,
근데 서울에서 샀다?
응,
여기 와서 이걸 안 가꾸고 또 밭을 묵여 놓으면 걸려.
응, 응, 응,
한국은 그래요?
너네 이거 그래요.
어,
너네 이거 농사질 목적으로 땅을 구입한 거 아니고 너 투기로,
어메. 어.
응,
어, 너 이제 여기 땅값이 오르, 오르면 이제 팔아먹자고 요걸 샀구나.
야. 샀구나. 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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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산이잖아요, 지금.
예, 산이에요.
저렇게 푸르니.
응,
우리가 이, 이것도 이제 여기 요, 이 파도 한번 좀 봐요.
응,
파도 얼마나 잘 심었는가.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파가 무슨, 무슨 뭐지? 잔디 같아요.
응.
무슨 이?
음.
뭐 공원에 뭔가를, 응?
음.
그러니까요.
꽃 같은 걸 심어놓은 것처럼.
응,
이게 지금 김장파잖아.
아니요, 여름파예요.
아니에요?
응.
어떤 파요?
여름에 이제 팔 수 있는 파. 예.
여름에.
아, 대파.
예. 이게 대파.
여기 대파. 어.
이거
얼마, 얼마 이뻐요. 이쁘죠?
대표님 거예요?
이거 제 거예요, 다. 저 파, 저 꽃까지.
아, 다시 이거, 이거 대표님 거라고?
예, 우리 밭이에요, 이거 다.
진짜요?
이런 참
어머야, 세상에.
아니,
부자다.
부자다.
이, 이 다, 이, 그래도 이 땅 파서
이야.
아니, 근데
이, 이게 돈이잖아요. 이거 돈이에요.
어, 어, 맞네.
이거 돈이에요. 대표님, 돈이에요, 이거.
그럼요.
여기는 땅 파면 이게 돈이 생겨요.
이 뭐,
어.
이제 대, 대표님, 이 풀이 있는가 한번 좀 찬찬히 봐주세요.
내 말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파 사이에도 풀이 한 개도 없어요.
풀이 하나도 없어요. 풀이 하나도 없어요.
그 어떻게 뭐 손을 뽑았어요? 아니면 뭐 약을 쳤어요?
약치고 또 이제 기물로 이게 이거는 이 그 올리는데 또 그런 게 있어요.
요건 여러 개 올렸어요? 고랑을? 어.
이 갈리길로 갈리길로 한번 쫙
어머나.
응, 가대기를.
갈리기.
갈아주는 거예요.
가대기를 갈아도 어떻게 풀이 하나도 없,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근데 요걸 이렇게 뒤지면 땅은 또 촉촉해 있어요.
네.
그 파가 잘 자라는 거야.
어, 어.
겉은 말랐는데 안에 다 젖어 있어, 이렇게.
근데 이 땅을 보면 딱 이거 북한의 썩그레 땅 같아. 딱 모래 땅 있잖아요.
네, 네.
농사 안 돼가지고 그, 그, 예, 응,
네. 근데 여기는 이 땅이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걸 그 진단 해보잖아요. 뭐이 모자라는가 하는 거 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영향을 주거든요.
아,
음. 그래서 땅하고는 우리가 거짓말을 못해요.
대표님.
응,
땅이 뭘 먹고 싶다는 거 다 이제 자기가 예, 말하거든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 땅과 말을 하겠네요.
그러면
아니, 갑자기 북한 영화 생각났어요.
아,
예.
땅과 말하는 처녀. <laughs> 그 처녀가 너무 농사 안 되니까 땅과 말하잖아요.
예.
제발 우리 장군님께 기쁨 드려야 되니까 농사 좀 잘해보자 하면서 그 땅과 말하는 처녀. <laughs>
그 영화에서도 이거 시료 뜨는 게 나오잖아요.
예.
예.
나오죠?
나와요.
떠가지고 얘가 그 북한에서도 생각은 다 있어요, 사실. 이게 이, 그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에이, 그러니까.
이 시료를 떠가지고 이 땅이 뭘 먹고 싶어하는 거 먼저 먹여야 된다고.
글쎄.
그 여자가 땅을 퍼가지고
근데
네.
평양 가잖아요.
예.
뭘 먹고 싶어 하는 것은 먹여줄 게 없으니까 못 먹이잖아요.
못 먹이지.
못 먹이니까
어.
예.
문제지.
근데 여기는 이걸 시료를 떠가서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여기다가 뭘 얘네가 뭘 먹어야지 이거 된다는 거 알려주거든요.
야, 대단하다.
그러면 이거 다 아는데 참
귀농, 그 귀농 일 년 만에 이런 성과치고는 이거 뭐 엄청난데요?
작년에 제가 올해는 지금 병아리 아직 못 길렀는데 작년에 닭 팔십 마리를 길렀어요.
병아리도 기릅니까?
다 어떻게 했습니까?
가을에 다 이제 잡아서 나눔하고 먹기도 하고.
아.
음,
네. 근데 이제 어 우리가 보면은 농사꾼들이 농사를 많이 짓잖아요.
음,
그런데 품위가 작게 짓던 많이 짓던 구품이 구품이에요. 다 길러봐도 병아리를 닭 열 마리 치나 백 마리 치나 구품이 구품이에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먹, 먹이를 그 장만했냐면 서울 있죠.
네.
서울에는 그 지역마다 당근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당근 마켓.
근데 아, 이게 여기 이게 지방은 그 묵은 쌀을 구할 수가 없어요.
음. 어.
너나 내나 다, 다 기르고 짐승 기르니까.
아, 아, 농촌에.
서울에 가면 삼 일이면 백 킬로그램 거뿐하게 모아요.
당근 마켓으로.
당, 당근에서.
<laughs>
지금 젊은 사람들이 벌레 나거나 여기 기한이 지나면 안 먹어요.
어. 야,
근데 쌀은 버리기도 애매하거든요.
그럼.
서울에서.
음.
쌀 버리기가 애매한 거예요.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일반 쓰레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쌀을 못 버려봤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당근에다가 쌀 구합니다 하면 저만큼 연락이 와요.
음.
우리 쌀이 얼만큼 있는데 얼만큼 있는데.
어.
그렇지. 벌레 난 쌀은 그냥 가져가라 하겠지.
그런 사람들은 그 처리해 주는 걸 너무 고마워.
이렇게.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올해 대표님 이 파, 요, 이 큰 면적에서 수입을 얼마 정도 내다보십니까?
예. 우리가 지금 요 파만 해서 한 수입이 한 오백 정도를 봐요. 한 오백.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파를 이제 음, 가을을 하면 이 자리에다가 또 지금 가을 배추를
아, 이중 농사
예.
이걸.
지으시는구나.
또 무 심고.
무 심고.
농사를 지어보면 내가 처음이 아니고 다 해놓으니까 다른 사람들 이렇게 좋아하네. 예. 처음에는 이거 뭐이지? 나 하나 아니고 누구 또 여기서 혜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내 혼자 그 혜택을 다 보더라고. 두 벌 농사까지 또 해먹잖아요.
야, 두벌 농사까지?
어.
<laughs> 그 시내에 있다가 여기 오셨는데 어떻게 <laughs> 뭐 비교한, 아, 비교라기보다는 지금 어디 선택 귀농 잘하신 것 같아요?
어. 예, 전 잘한 것 같아요.
음,
진짜 그 후배들한테도 이걸 꼭 알려주고 싶어요.
음.
어제 기, 기술센터 가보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다 기계로 하고 다 알려주고
다 알려주고 농촌만큼 알려주는 게 좋은 게가 없어요. 여기는 자기 아는 것만큼 알려줘요.
그리고 본인이 찾아가서 열심히 하는 만큼.
예. 아, 그죠.
아, 어디 또,
근데
팔라도.
어.
대표님, 이거, 이거 저기 좀 오세요.
네.
어, 근데 이, 이, 이 밭,
대표님 옥수수는 이렇게 시커멓고 정말 잘 자랐잖아요.
네.
근데 여기 옥수수는 왜 이렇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예, 이것도 서울인 것 같아요.
또 서울인가? <laughs> 땅 산 주인이 그냥 대충 한다.
예, 대충 한다고.
기술센터 안 간다. 이 사람은.
네, 이제 이런 사람들은 서울에서 땅을 위한 농사를 짓잖아요.
기술센터 안 가는구나.
어, 이건
아, 그렇지. 어떤 수확을 위한 게 아니라
지, 이, 그래.
땅을 투자로 해서 이제 무엇은,
예, 그래.
비워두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뿐이에요.
야, 근데 내 땅인데 그 농사 안 지으면 안 진다 뭐라 하네요.
아, 그 여긴 그래요.
어,
여기는 내 땅이지만 거기가 농사꾼의 땅이지
어, 음,
왜 놀리냐?
왜 널리냐? 이거 널리면 법에 걸려요.
어,
그러니까 어, 어, 나 어디서 들은 것 같아.
투기를 보지. 땅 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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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 뉴스랑 이런 데서.
농사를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게 제도랑 이런 법 이런 것도 이게 맞는 거예요, 다.
사람 잘,
네,
그죠?
사- 사람이 잘 살죠?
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하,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하면은 벌금 나와요.
어,
그죠? 왜, 왜 놀리겠어요?
그리고
그죠?
음,
또 여기는 농, 자기 농사를 지면서도 일 년에 이제 그 평당 얼마라는 돈을 줘요.
음.
그게 직불금이라고 국가에서 돈 줘요.
국가에서요? 왜요?
농사를 지었, 지었다고.
내가 어, 농사를 예, 다 잘 지었다고 이제 직불금 나와요.
잘 지었다고?
나라에서 이제 너 올해 농사를 짓는다고 힘들었다 하고 어, 나라에서 농민한테 주는 돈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몰라도 이게 대한민국에 우리가 뭐 기초생활수급자 돌봐주는 사람이 있듯이 농사 짓는 분들에 대한 혜택을 따로 또 주는 거네.
음. 예, 많아요.
어, 나라에서,
혜택이 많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그 농사를 못 짓는 사람들 한해서 이제 일 년에 뭐 육십만 원 돈을 또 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농사를 많이 지어야 되는, 짓는 사람이 있고 작게 짓는 사람 있잖아요. 그 작게 짓는 사람에 한해서는 또 돈 줘요.
음,
응.
근데 오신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어디서 누가 돈 준다, 그 다음에 <laughs> 요건 농사 꼭 지어야 된다, 이런 거 다 알아보셨나 봐요.
어떻게 다 알았어요?
다 알려줘요.
탈북 같은 정신으로.
예.
응.
이, 감.
<laughs> 살아남아야 되니까.
아이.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거는 무조건 알아야 될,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또 있잖아요.
그치. 그렇지. 내가 어차피 이제는 귀농해서, 어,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일 알아봐야 될 게 이제 그 밭이 이렇게 있다 하면은 이 주변 사람들, 주변 사람들도 탈북민에 대한 인식이 야, 너네 뭐 해?
음,
이런 게 아니라 또 우리도 그래요. 이렇게 와 보면 어르신들이 정말 잔뼈가 굵도록 농사를 그렇게 알뜰하게 해요. 정말 농민들한테는 뭐 어떻다 말을 못해.
음.
그러니까 네, 그죠?
그런 분들이 다 또 여기 오니까 선배가 되어주고 길잡이가 되어주는 거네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laughs> 우리 여기
안녕하세요.
이게 시동리 이제 우리 선배님, 우리가 조금이라도 허툴게 나가면 안 돼.
어, 음,
그 꼴을 못 봐줘.
음,
오,
어.
어,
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르신 같은 경우도 밭에 나오면 풀 뽑아라, 뭐 해라, 요 농사는 이렇게 지어야 된다.
어, 해라. 어.
우리 어르신들이 주변에 사는 어르신들이 맡아봐 주는 것 같아요.
아, 예, 이제 지금 갑자기 닭이 막 시끄러졌습니다, 여러분.
아니, 어르신, 어르신.
혹시 여기서 막 농사 지을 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좀 잘하고 있나 하고 좀 걱정이 되셨나요?
예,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가끔 들여다봐 주나요?
그래도 하나도
예, 예.
어.
아침 저녁을 봐주죠.
예.
아침 저녁으로.
<laughs> 어, 예.
그래도 너무 고맙고 어, 우리가 따라 못 가서 그러지.
어.
참, 예, 항상 고맙다는 생각을 하고 삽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야, 오늘 그 제가 우리 조순남 대표님 귀농해서 어, 강원도 홍천에서 고추농사, 옥수수 농사, 파농사, 아유 닭이 시끄러워라. <laughs> 예, 참 요렇게 시끌벅적한 동네에서 지금 열심히 멋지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칠월달 옥수수 어, 축제도 한다니까요. 꼭 놀러 오시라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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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같이 찍어주세요 한번.
<laughs> 우, 사랑합니다.
찰칵.
<laughs> 아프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고, 네, 또 갔다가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